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기운으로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거나 시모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남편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고 편관월주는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남편 복이 있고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하는 운입니다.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정재 화개살운에 자수성가할 수 있습니다. 화개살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는 운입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이름을 떨치며 성공하고 당선되거나 수상을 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정재운의 시모나 남편으로 인하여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고 편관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 구설을 당하여 투옥될 수 있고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할 수 있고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할 수 있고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르고 편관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딸을 낳고 산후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강간당한 자식을 낳을 수 있고 비정상아를 낳을 수 있고 남편의 술주정과 가산탕진으로 힘든데 자신이 아프거나 자녀가 사고를 당하거나 불효를 하여 고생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손해볼 수 있고 공직자는 모함이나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할 수 있고 누명으로 형벌을 받을 수 있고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을 수 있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자녀를 학대할 수 있습니다. 편관운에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할 수 있고 남자와 헤어질 수 있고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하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정재 화개살운에 시모나 고모에게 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편인 화개살운에 부친이나 외삼촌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편관 화개살운에 재잘난 맛에 살며 재성을 보면 재물로 인하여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화개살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